가을 햇살이 가득한 수요일 아침, 오늘은 전국에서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다만 남부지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외출 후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지만 초미세먼지 농도가 일부 남부 지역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유입된 미세먼지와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는데요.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열두 시 후 중부지방은 대기 확산이 원활한 가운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대체로 보통 단계가 이어지겠는데요. 남부지방도 대체로 보통 단계가 이어지겠지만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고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한 가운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대체로 보통 단계가 이어지겠는데요. 금요일인 모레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 차례 비가 내리면서 미세먼지는 해소되겠고요. 이후 청정한 대기 상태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